국민 행동의 날, 뜨거웠을 하루, 까는언니와 함께하는 방송 시작할게요. 요즘 콜검들이 특활비 삭감에 발끈하고 나섰다죠. 명신이 방탄하다 삭감당하니 법과 원칙을 내세우면서 발악을 하는 모습이라니 추해도 이리 추할까 싶네요. 몰래 해먹지를 못해 억울한가 봅니다. 검찰들 콜검인지 모르는 국민들 있을까요? 그렇다고 들어줄 국민이 있을까요? 정말 까불고 있죠. 내용 보시죠.
검사들이 집단으로 입장문을 내고 야당을 향한 반발에 나섰습니다. 김건희 여사의 주가 조작 연루 의혹을 무혐의 처분한 검사들에 대해 탄핵 소추가 예고되자 나온 집단 행동인데요.
일반 공무원들은 사소한 법률 위반에도 징계를 받는데 검사들만 유독 예외가 되어야 한다는 삐뚤어진 특권의식에 공감할 국민은 없습니다. 일반 국민은 사소한 죄를 지어도 처벌받는데 유독 김건희는 큰 죄를 지어도 처벌받으면 안 된다는 발상과 다를 게 무엇입니까?
후배들한테 사람에 충성하면 안 된다. 나의 인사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사람한테 충성하면 안 되고.
일개 공무원들이 국민 세금 받아 일하는 자들이 특권이 어디 있나요? 썩어빠진 의식 이번 기회에 뼈저리게 가르쳐 주자고요.
서울중앙지검 차장검사, 부장검사에 이어 부부장검사 전원이 야당의 검사 탄핵에 대해 반발하면서 집단행동에 나섰습니다. 서울중앙지검 소속 부부장검사 스물한 명은 오늘 오전 검찰 내부망 이프로스에 집단 성명을 올려 검사 탄핵 시도는 민주적 정당성을 남용하는 것이라고 반발했습니다. 부부장검사들은 검사들이 정치적 중립성과 독립성을 지키고 법과 원칙에 따라 국민을 보호하는 본연의 업무에 충실할 수 있도록 검사 탄핵 소추 방침을 재고해주기 바란다고 요구했습니다. 앞서 중앙지검의 차장검사 세 명, 부장검사 서른세 명에 이어 부부장검사들까지 집단행동에 나선 건데 다음 순서격인 일선 검사들도 평검사회의 소집 등 대응 방안을 논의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 같은 집단행동에 민주당은 그런 결기로 김건희 여사를 수사해보라며 공무원 정치중립 의무 위반에 대한 감사 청구 등 강경 대응 방침을 밝혔습니다. 민주당은 지도부 회의를 마친 뒤 필요하다면 집단행동한 검사들을 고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몽땅 갈아엎어야 할 자들, 콜검들, 국민 위에 일해야 할 자들이 명신에게만 충성하는 자들 모두 잘라야 할 것입니다. 특활비는 명신에게 받아야지 어디 국민들 우롱한 자들이 감히 국민 세금을 몰래 헤쳐먹겠다. 몽땅 고발해서 빵으로 보내버려야 할 자들이라고 봅니다. 과거 윤석열이 헤쳐먹던 수준이죠.
한 서울중앙지검장이 있었어요. 관내를 벗어납니다. 청계천 밑에 갔어요. 소고기 수백만 원치를 먹었습니다. 업무 추진비로 폭탄주를 곁들여서. 누구라고 이름 얘기할까요? 윤석열 검찰총장 영수증 없이 수백만 원 썼습니다. 명절 때. 억 단위를 썼다고 합니다. 자기 돈이면 썼겠습니까? 국민들 하루하루 힘들게 살면서 낸 세금입니다. 이 돈이 주머니 쌈짓돈이에요? 당연히 깎아야죠. 우리 국민들 오늘 이 모습 보면서 민주당과 야당들 일 잘했다고 할 겁니다. 잘못된 관행 끊어내는 게 맞습니다. 우리 위원장님 비롯해가지고 예결소위 의원님들 끝까지 합의하려고 애쓴 거 다 알지 않습니까?
그뿐이겠나요? 윤석열이 썼을 특활비 수십억이라던데 모조리 조사해야겠죠. 이처럼 나랏돈 쌈짓돈으로 써대가며 집단 행동하는 자들 모조리 고발해서 법 앞에 평등을 외치던 자들에게 그대로 돌려줘야 되지 않겠나요? 국민의힘 당이죠. 민생을 인질로 콜검들 방탄에 나섰다고 하네요.
결국 집권 여당이 검찰의 특활비와 김건희 예산만 살리기 위해서 민생 예산은 포기했다고 봅니다. 민생 수사 못한다고 하시는데요. 특활비를 제외한 검찰의 수사지원비는 천이백육십칠억이나 됩니다. 이 중에 공공수사 삼십사억, 국민생활침해범죄수사 백오십사억, 마약수사 구십구억, 사회적 약자 대상 수사비 삼십칠억 모두 다 정부 원안대로 통과됐기 때문에 특활비, 특혜비만 삭감된 사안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국회는 지속적으로 결산심사 과정에서 제대로 소명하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제대로 소명하지 못한 특활비에 대해서 전액 삭감한 거고요. 이 특활비 팔십억 때문에, 고작 팔십억 때문에 육백칠십조의 민생을 포기한 국민의힘은 반성하십시오. 검찰 특활비 하나 때문에 모든 부처 예산, 전국의 지역 예산, 지자체 예산, 시민들의 예산, 어려운 소상공인 자영업자, 중소기업 노동자, 청년, 임차인 예산 다 전액 지금 통과가 안 되는 것입니다.
국힘들이 현재 정신을 못 차리고 있죠. 화난 민심에 기름 붓는 격이란 걸 모르나 봅니다. 저런 짓을 하고도 살아남기를 바라나요? 저렇게 커버한 이유가 뻔하지 않나요? 유독 국힘당만 문제가 많아도 잘 피해가는 게 뭘까요? 검사들이 많은 당이어서 그런가요? 대표적으로 원희룡, 그리 문제 많아도 희한하게도 잘 피해가죠. 검사 출신이라서 그럴까요? 비리 저질러도 거짓말해도 유난히 잘 피하는 이유, 서로 돕는 사이라 그런가요? 그래서 콜검들 방탄하려고 민생 인질 삼는 건가요? 아니면 명신이 당이라 당연히 콜검들 방탄하는 건가요? 오로지 명신이 명신이, 명신이 위해 살리, 민생은 뒤지던 관심이 없다 이건가요? 국힘당 정신 차려야 할 겁니다. 화난 국민들이 지켜보고 있다는 걸 알아야 될 겁니다. 보수 논객 국힘당을 바라보는 시각이죠.
국힘당은 이제 해체할 때가 왔다. 국힘당은 대통령 후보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대통령 후보가 되겠다는 사람은 아직 여전히 몇 사람 있습니다만은 책임을 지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홍준표는 아무나 보고 반말하고 건방지고 말하자면 싸가지가 없는 대명사고 당에서 아무도 우군이 없죠. 선배 그 누구도 홍준표를 따뜻하게 안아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대통령 후보에 출마하는 사람이 후원회장이 마누라입니다. 당에서 아무도 지원하지 않습니다. 평소에 노는 게 엉망이 없거든. 건방지다, 싸가지가 없다.
민생도 모르고 국민은 없고 자신들의 영달만 위해 사는 자들, 민생을 가지고 인질 삼는 자들, 보수의 눈에도 해체해야 될 당이라고 보는 거죠. 전쟁광 윤석열, 나라를 위험에 빠뜨리려는 자 윤석열, 빠른 정권 교체가 답이겠죠.
이긴 전쟁 아무 소용없습니다. 평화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러우 전쟁에 지금 개입하는 문제 때문에 국제적으로 우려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트럼프 당선자 측도 휴전 포기하겠다라고 하고 지원을 중단하겠다고 하는데 지금 그 흐름과는 완전히 정반대로 살상무기 지원, 심지어 파병 이런 얘기까지 하고 있는데 저 이역만리 타국 땅에서 벌어지는 불꽃을 왜 한반도로 자꾸 끌어올려고 합니까? 또 미국의 신임 행정부와 지금 한번 싸워보자 이런 태도로 읽혀질 수도 있지 않습니까? 평화가 경제입니다. 그리고 안보가 곧 민생입니다. 국익 중심의 실용 외교로 복원할 것을 다시 한번 정부에 촉구합니다.
모두 평화를 원하는 이 시국에도, 민생은 고달픈 이 시국에도 용산 살 길은 전쟁 일으켜 공포정치 해보겠다고 국민들 다 죽여서라도 지들만 살겠다 하는 자들, 전쟁광 망상 속에 사는 윤석열 명신이를, 저 정신 빠진 자들을 어서 빨리 끌어내려 빵으로 입성시켜야 되지 않겠나요? 이제 그날이 오고 있습니다. 용산 속에 갇혀 미쳐가고 있는 명신 일당들 끝이 보이는군요. 민생을 멀리하는 순간, 국민들이 깨어난 순간이 끝이겠죠. 십이월에 모든 걸 바꾸어 놓자고요. 운명을 바꾸는 달, 선물의 달 십이월이라고 봅니다. 특검만이 답이다 라고 봅니다. 날씨 많이 추워졌으니 건강 유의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바이바이.